네, 안녕하세요. 센트리아 가족 여러분. 센트리아 리더 우혜원입니다. 오늘은 22년 1월 3주차 센트리아 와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즈니스 및 마케팅 업데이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긴 어게인 캠페인이 있습니다. 유자격 플래티늄 이상 리더님들만 해당이 되고요. 22년 2월까지 유자격 플래티늄 그룹 내 10만원 이상 구매하는 신규 ABO 10조 달성 시 해당 월 10만원 A클릭 머니가 혜택이 주어지고요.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3조 이상 달성 시에 10만원의 A클릭 머니를, 브론즈 빌더 3조 이상 달성 시에는 해당 월 20만원의 A클릭 머니를 받으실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건강자산, 매력자산, 경제자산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Feel the Rhythm of 암웨이 2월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2월달에는 2월 8일부터 9일 이틀간에 걸쳐서 군산에 있는 베스트 웨스틴 호텔에서 진행이 되고요. 2월 22일 화요일부터 23일 수요일은 포항 라한 호텔에서 진행이 된다고 하니 그 지역에 계신 분들은 많은 분들을 초대하셔서 함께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참여만 하시는 것만으로도 많은 혜택과 여러 가지 제품들에 대한 샘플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우리 암웨이 제품에 대한 체험을 많이 해볼 수 있기 때문에 다들 가신 분들이 더 많은 분들을 초대할 걸 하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많이 활용을 하셔서 비즈니스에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보너스 극대화를 위한 1대1 보너스 max 컨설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브론즈 이상 리더님께서는 Feel the Rhythm of 암웨이에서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플래티늄 이상 리더님들은 전국 ABC 비즈니스 컨설턴트에게 신청을 하시면 되시고, 다이아 이상 리더님들은 영업부 비즈니스 컨설턴트에게 신청을 하셔서 어떻게 하면 가장 많은 보너스를 받을 수 있을지 컨설팅을 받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밀레니얼 비즈니스 아카데미 3주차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2년 1월 19일 수요일 날 저녁 8시부터는요. 서익환 약사님의 운동이 약이다라는 주제로 밀레니얼 비즈니스 아카데미가 진행이 됩니다. 서익환 약사님의 약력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밀레니얼 비즈니스 아카데미 같은 경우는 만 40세 이하의 ABO 분들이 참여 가능하시니 많은 분들에게 홍보를 해주시고 함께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영유아 및 초등학생 자녀를 둔 ABO 리더님들을 위한 영맘클럽 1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1월 20일 목요일에는요, 나만의 디지털 비즈니스 명함이라고 하는 SNS 브랜딩 강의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 많은 분들이 오전 11시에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022년도 회계연도에 리더십 세미나 특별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2021년도 회계연도에 첫 여행 점수를 달성하신 ABO 리더님들께서는요, 2022 회계연도 여행 점수에 120만 점을 추가 지급한다고 하니 많은 분들이 여행에 도전을 하셔서 더 혜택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신제품 및 프로모션 소식입니다. 자동이체 결제 시 추가 10%의 PV 지급 프로모션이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ABO 리더님들께 아주 좋은 소식인 22년 8월까지 추가 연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10% PV 추가 지급 프로모션은요, 자동이체와 자동이체 예약 두 가지에 해당이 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하고 있는 프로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세티니크 밸런스드 이온 헤어드라이어 같은 경우는 21년 4월 15일 날 프로모션이 시작되었지만 아직까지 full PV 프로모션이 진행되고 있으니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엘로케어 얼티밋 스팀 제너레이터 제품 같은 경우도 21년 6월 1일부터 시작이 되었지만 지금까지 full PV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엠케어 마스크 같은 경우는 대형은 끝났지만 소형 같은 경우는 2+2 세트가 프로모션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구매를 안 하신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드디어 일시품절이 해지되는 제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GNH 너리시 소프트 풋 크림과 웰론스 프리미엄 물티슈 70매짜리 6개가 들어있는 이 두 가지 제품은요, 1월 17일 오늘 일시품절이 해지가 되었습니다. 필요하셨던 분들은 꼭 구매를 하시는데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GNH 리프레시 플러스 바디워시 젤 1리터짜리와 SA8 바이오캐스트 섬유유연제 알파인, 그리고 아티스트리 립스틱 56번 내추럴 핑크 컬러 같은 경우는 1월 20일 목요일날 일시 품절 해지가 예정되어 있으니 많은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아티스트리맨 선물 세트 같은 경우는 1월 20일 목요일날 해지가 되지만 에멀전 단품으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21일 금요일날 구매가 가능합니다. 스킨 피트니스 및 아티스트리 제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으로 탄탄한 근육을 키우시고 계신데요. 얼굴은 어떻게 케어하신가요? 얼굴도 근육이죠. 그러기 위해서 스킨 피트니스 및 아티스트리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드립니다. 코어 근육은 강화하고 V 실루엣은 살리고 피부 탄력은 채우고 하는 제품으로 파워 피트니스 세트가 22년 1월 17일 오늘 오전 9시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파워 피트니스 세트 같은 경우는 28만 8천원인데요. 더마소닉이 9만원의 업차지가 들어있는 제품이니 더마소닉까지 필요하신 분들은 파워 피트니스 세트를 구매하시면 좋고요.
내가 더마소닉을 갖고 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코어 피트니스 세트인 19만 8천원 구매를 하시면 되시고요. 실루엣 피트니스 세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17만 2천원의 비용을 내고 실루엣 피트니스 세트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프로모션 세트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아티스트리 파이토 캡슐 오일이 있는데요. 이 아티스트리 파이토 캡슐 오일 같은 경우는 신제품으로 차세대 스쿠알란이라고 하는 올리브 추출 유래 식물 영양소와 botanical 오일이 함유가 되어 있고요. 피부 속에 건강한 에너지를 넣어주어서 근육 운동과 함께 boosting을 해주는 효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펄 캡슐에 피부 보호막을 채워주기도 하고요. 수분을 가두는 watery 오일 포뮬러까지 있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주름 개선 기능성 제품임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건강한 피부 바탕을 다지고요. 파이토 에너지를 한 방울 받으시고 피부 스트레스 완화까지 해주시면 우리 스킨 피트니스에 아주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뉴트리라이트 소식입니다. 뉴트리라이트 건강성장 여름방학 프로그램 결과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20%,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23%의 성장 평균보다 높은 결과를 데이터로 나타나게 되었는데요. 이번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스마트 플랫폼으로 더욱 촘촘하게 관리를 하게 되었죠. 그래서 스마트 디바이스와 앱을 통해서 꾸준히 관리가 가능한데요. 추가적으로 키즈 플러스 프로모션 세트와 틴즈 플러스 프로모션 세트가 1월 6일에 출시가 되었지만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프로모션 세트를 제외한 그냥 구성품 같은 경우는 두 개 다 일시 품절이 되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프로모션 세트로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뉴트리라이트 건강성장 겨울방학 프로그램 스마트 앱 디바이스 교육 일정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기존엔 1월 17일 오늘 오후 3시부터 4시로 예정이 되었지만 3일이 미뤄져서 2022년 1월 20일 목요일 오후 3시부터 4시까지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프로그램의 시작 이후에 사전 녹화한 교육 영상을 시청하신 후에 약 20분간 라이브로 Q&A 세션이 진행 예정이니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셔서 Q&A 세션에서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밸런스 위딘 W 제품이 출시가 되었죠. 프로모션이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여성분들을 위한 이너 뷰티를 위한 유산균 제품이고요. 밸런스 위딘 W 두 개를 구매하실 경우에 트루 콜라겐 미니 7포가 들어있는 두 개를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인기가 아주 많은 소확팬, 아주 미니 논스틱 프라이팬이죠. 이 프라이팬 같은 경우는요, 지금 구매는 가능하지만 구매하셨을 경우에 추후 배송이라고 하니 구매하신 후에 추후 배송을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설 선물 세트 카탈로그가 판매 종료 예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카탈로그는 종료가 되지만 온라인 매거진을 통해서 모바일 카탈로그를 통해 보실 수도 있으시고요. 제가 여기 올려드리는 QR코드를 찍으셔도 온라인으로 카탈로그를 보실 수 있으니 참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 선물 세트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22년 1월 카드 할부 행사에 관련된 부분이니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시거나 소비자분들께 안내를 해주시는데 도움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 강의에 대해서 안내드립니다. 오늘 1월 17일 저녁 8시에는 이계환 리더님께서 진짜와 가짜라는 주제로 강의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1월 21일 금요일에는 백윤선 리더님께서 건강한 물 이야기라는 주제로 강의를 준비해 주신다고 하니 많은 분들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센트리아와이드 3주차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모두 즐거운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